문제를 낼게. 내가 첫 대학 입시에 실패하고 재수를 준비할 때 엄청 황당한 일이 있었어. 그게 무슨 일일까?
재수 해봤어?
그치, 나 수능 두 번 봤으니까.
재수 학원을 가기 위해서 알바를 구할 때였어.
맞지.
돈이 없어서 아버지 몰래 내가 연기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정답 알겠어. 도현이가 알바를 구했잖아. 그 알바가 이 연기와 관련된 알바였을 것 같아. 그래서 데뷔를 하게 된 거지. 뭐 예를 들면 엑스트라 출연 알바를 시작으로.
아니야, 아닌데 엑스트라 알바를 한 적도 있기는 해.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이건 다른 여담인데 그때 엑스트라를 알바를 할 때 반장님이라고 하거든? 그 엑스트라 분들을 이제 좀 인솔해 주시는, 지도해 주시는 분들을 그 반장님을 이번 드라마에서 내가 만났어.
어머.
이게 내가 연기 학원은 아니고 카페 알바라고 이제 공고가 떠서 내가 갔는데 일은 카페 서빙 일이 아니었어.
오.
공고를 보고 딱 가자마자 어? 여기 왜 여기서 알바를 하라고? 무슨 알바를 여기서 하지?
정답. 카페 알바를 모집한다고 해서 갔는데 모집 공고만인 거야. 딱 봤더니 인터넷 카페 운영직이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알바.
아닌 거야.
그러니까 그냥 카페가 아니고 인터넷 카페.
카페.
이런데.
아니야, 이게 브런치 카페라고 해서 내가 간 거야.
거기 공사를 했어야 됐나? 그래서 그 공사하는 그 알바였던 거야.
아예 준비 하나도 안 돼 있었던 거야, 그냥. 그냥 빈 공터였어.
완전 그냥 아무것도 만들어지지 않고 여기서 직접 카페를 만들어야 되는 공사 이런 느낌이었어.
정답.
근데 알바부터
안녕하세요, 윤정입니다.
안에 아무것도 없었어. 유리창도 없었고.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 오셔서 저 여기서 무슨 일을 하면 돼요? 했더니 나랑 같이 오픈하는 거 도와주면 된다고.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랑 같이 그 카페를 디자인도 하고 인테리어도 하고 바닥 타일도 깔고 뭐 테이블 배치도 하고 그렇게 같이 오픈을 했어, 사장님이.
오픈 멤버네.
단순 아르바이트가 아니네.
거의 인테리어로 들어갔네.
거의 만들었네, 같이.
얼마 동안 거기서 일을 했어?
거기서 4달, 5달? 왜냐면 이제 재수학원을 가야 됐었으니까. 근데 재수학원을 가서 뭘 많이 배웠다기보다 재수학원을 가기 전에 알바를 하면서 혼자서 훈련을 되게 많이 했거든. 발성 훈련이라던가 발음 훈련이라던가 그런 걸 되게 많이 해서 그전에는 내가 목소리가 이렇게 낮지가 않았어.
원래는 톤이 좀 높았어, 그러면?
조금은 쨍한 목소리였어.
막 하늘이 누나, 하늘이 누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난 선생이고 난 학생이야, 메롱. 막 이런 톤이었어.
안녕하세요. 그냥 이 정도였어.
오, 매력 있네.
근데 이제 흔히 말하는 개호흡이라고 하지. 개처럼 이제 숨을 쉬는 거야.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공명이 조금 생겨, 안에. 그러면 이렇게 목소리에 이렇게 울림이 이렇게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뭔가 호흡이 낮아지는 거지. 그걸 훈련을 통해서 이렇게 많이 낮아져.
목소리를 바꿨구나.
나도 되게 신기하더라고.
아, 새롭겠다.